엄마, 사생아가 뭐야? 나쁜 거야? 유빈이 엄마가 보현이는 사생아 주제. 할아버지가 부자 돼서 좋겠다고 하셨대. 그게 무슨 뜻이야?
보현아.
보현이가 나쁜 아이라는 뜻이야?
보현이가 왜 나쁜 아이야? 세상에서 제일 착한 앤데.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인 거야. 보현이는 기사에 나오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엄마들이 알고 그런 소리를 한 걸까요?
낮에 기자들이 동네 돌아다니면서 꼬치꼬치 캐묻고 다녔나 봐.
네? 그보다 엄마, 언니가 보현이 유전자 검사를 했대요.
어? 세연이가 왜? 어머, 얘 혹시 저 보현이가...
그런 건 아니고요. 보현이가 강윤호 이사 아이는 아닌가 의심했나 봐요.
아휴, 산 넘어 산이다 진짜.
보현이 아무도 알면 안 되니까 기자들 특히 조심하시고 엄마도 언니 조심하시고요.
그래, 알았어. 얘, 너 근데 진짜 그 사람이랑은 헤어진 거야? 너 괜찮아?
네, 그럼요.